지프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안내드리는 지프TV입니다. 오늘은 지프 그랜드체로키 6인승 리뷰와 함께 가장 싸게 사는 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또한 딜러들은 말해주지 않는 프로모션과 할인, 제대로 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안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프의 플래그십 SUV 그랜드체로키L 서밋 6인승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차량 개요. 그랜드 체로키는 1992년 북미 오토쇼에서 계단을 오르며 등장했던 지프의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현재는 5세대까지 진화했으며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3.6L 펜타스타 V6 자연흡기 엔진을 탑재한 서밋 6인승 trim입니다. 이 모델은 7인승 오버랜드, 6인승 서밋 두 가지로 구분되며 2025년형 국내 출고는 최상위 trim인 서밋 6인승만 입항되었습니다. 가격은 1억 230만원, 다소 높게 느껴질 수 있지만 경쟁 수입 SUV들과 비교하면 옵션 구성 대비 매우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들어가 있지 않은 옵션이 없을 정도로 풀 옵션 차량이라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주행 및 안전성능. 이 차량에는 5단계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차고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침수로 인한 도로 상황에서도 차체를 높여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고 상시 사륜구동 시스템으로 눈길과 오르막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다양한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평행 및 수직 주차 보조, 교차로 충돌 방지 보조, 교통 표지 인식, 운전자 졸음 감지 시스템, 미국 IIHS Small Overhead Test에서도 Top Safety Pick Plus 등급을 받았을 만큼 안전성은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실내 공간 및 편의사양, 운전석 도어를 여는 순간 포도나무 원목으로 마감된 real wood trim과 고급 펠라르모 가죽 시트가 맞이합니다. 이 가죽은 루이비통 등 명품 브랜드에서도 사용하는 소재로 내구성과 착좌감 모두 뛰어납니다. 헤드라이너는 알칸타라 소재, 음향은 19개 스피커에 맥킨토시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에는 전용 10.25인치 디스플레이가 있어 USB를 통해 영화나 음악을 감상할 수 있고 에어팟 블루투스 연결도 지원합니다. 또한 마사지 시트, 통풍 열선 시트, 팬캠, 실내 모니터링 카메라까지 적용되어 가족 중심의 패밀리카로서 완벽한 구성을 자랑합니다. 2열 및 3열 공간. 2열은 독립식 캡틴 시트 구성으로 앞뒤 슬라이딩과 등받이 각도 조절이 가능하며 열선 통풍 시트와 개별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4존 에어컨을 통해 운전석, 조수석, 2열 좌우 각각 독립 온도 조절이 가능하며 USB-A, C타입 포트가 모두 지원됩니다. 3열은 성인도 편안히 앉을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넓고 컵홀더와 C타입 충전 포트, 송풍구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3열 폴딩 시 골프백 4개 이상 수납이 가능하며 2열까지 폴딩하면 2.4m의 차박용 평탄화 공간이 확보됩니다. 정숙성 및 편의 기능, 전면 이중 접합 차음유리, active noise canceling 시스템, 디지털 룸미러 및 360도 surround view, 원격 시동 및 스마트폰 앱 제어 기능. 이 모든 기능 덕분에 대형 SUV임에도 정숙하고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고객의 90%가 모르는 할인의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온라인으로 견적 문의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문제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온라인상으로 견적 문의했을 경우 중간 마진이 잔뜩 낀 견적을 받기 쉽습니다. 견적받은 곳이 인증된 공식 딜러에게 알아보신 게 맞신가요? 유튜브나 네이버를 보고 문의하셨다면 중개업체가 대부분입니다. 중간 마진이 붙어서 할인을 최소 몇십에서 몇백만 원까지 더 받을 수 있는 것을 못 받고 계신 겁니다. 지금 어디에서도 말해주지 않은 내용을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수입차는 여러 딜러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딜러사는 쉽게 말해 가맹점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우선 고객님들은 각 딜러사에 소속된 공식 딜러에게 구매하셔야 가장 많은 할인을 받고 구매 가능합니다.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유튜브 할인들은 공식 딜러가 아닌 광고업체, 플랫폼 업체, 에이전시의 영상들입니다. 그 업체들도 공식 딜러에게 받은 할인을 고객에게 일정 마진을 제하고 전달하는 게 전부입니다. 즉 공식 딜러가 도매고 그의 모든 업체는 소매입니다. 중간 마진을 남겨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할인 금액에서 차감되거나 견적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당연히 공식 딜러가 누구보다 가장 유리한 조건을 제시할 수 있지만 온라인상에서 눈에 띄지 않은 이유는 저희 공식 딜러는 온라인상으로 활동은 가능하지만 할인 금액을 오픈하는 것은 강력하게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못할 뿐이지 정작 할인은 저에게서 나오는 것임을 잊지 말아주세요. 거치는 과정이 많아질수록 고객님들이 받으셔야 하는 할인과 저금리 캐피탈 프로모션 등 거품이 낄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본인들이 마진이 좋은 쪽으로 판매하기 위해서 재고나 할인이 더 좋은 쪽이 있어도 그쪽으로 안내하지 않는 경우도 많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상으로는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최대 할인 대부분이 중개업체를 통해서만 언급되기에 뒤에서 할인만 밀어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으로 직접 오픈은 못해드리지만 문의시면 저희 공식 딜러 중에서도 할인이 좋은 상위 3매의 견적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받아보셔서 직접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다양한 구매 방법을 유도하여 사기를 치는 사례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수입차가 그 대상이 되고 있으니 주의하세요. 공식 딜러는 최소한 그 브랜드에 소속된 딜러이기 때문에 안전한 거래가 가능합니다. 작은 것 때문에 큰 것을 거는 모험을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제대로 된 공식 딜러의 상위 견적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 문의 남겨주세요. 상담부터 계약, 출고까지 저희가 직접 해드리겠습니다.